우리들의 삼행시.
중,
중학생이 돼서도
학,
학교에 꼭 놀러와. 우리
생.
생각을 꼭 해줘. 나랑 놀아준 착한 아라 누나, 예쁜 민주 언니, 고수초 아이돌 한나 언니, 피구왕 민수형, 에너지 폭탄 전수형, 웃음꽃 승민이 언니, 훈남 진환이 오빠, 친절한 주한이 형, 상남자 승환이 형, 회장님 건환이 오빠, 모두 모두 졸업을 축하해. 중학교 생활 잘해. 사랑해.
누나, 형아들 졸업해서도 공부 잘하고 화이팅!
졸업 축하해. 사랑해. 화이팅. 해서 공부 잘해. 화이팅.
졸!
아, 을 축하!
와!
누, 누나 형들이 있었을 때는 피구도 하고 좋았었는데 이제 중학교 간다니 슬프다. 자, 다음 다음에 만날 수 있으면 만나자. 안녕.
누나, 형, 나랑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중학교 가서 부디 행복하게 살아. 음.
시작.
네. 어? 건강해. 안녕.
누나 형 건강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 중학생 생활 잘해. 그럼 안녕.
누나, 형, 잘 지내. 안녕. 콜.
중학교 일 학년 되는 걸 축하하고 놀러 오고 싶으면 놀러 와. 그리고 놀러 올 때는 어... <laughs> 지내고 건강하게 살고 공부도 잘해. 빠이빠이.
뉴스 속보입니다. 고수초등학교 육 학년이 졸업을 한다고 합니다. 육 학년 졸업을 기념하기 위해 육 학년과 가장 가까운 한 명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올해 육 학년과 추억이 많다고 하시던데 어떤 일이 기억나시나요?
네, 육 학년과 함께 피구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진환이 오빠, 그때 진환이 오빠가 공을 잘 잡아서 진환이 오빠 팀이 많이 이겼었지요. 육 학년 졸업하면 누구랑 피구를 할지 걱정이네요.
네, 그것 말고도 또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우리 언니에게 하고 싶네요. 싶네요. 아라 언니, 언니랑 많이 싸웠는데 이제 학교에서 싸울 일은 없겠다. 집에서도 보고 중학교 가면 또 보겠지만 잘 지내고 졸업 축하해.
지금 고수초에 나가 있는 박기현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박기현 기자.
네, 여기는 고수초등학교 학교입니다. 지금 육 학년 졸업으로 많은 아이들이 슬퍼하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합니다. 여기는 사 학년 교실입니다. 사 학년에는 유난히 육 학년 동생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중 한 명을 모셨습니다.
네, 저는 한성민이 동생 한성훈입니다. 저희 누나가 미소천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누나랑 같은 학교를 다닐 일은 없어서 좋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네요. 누나 미소천사답게 중학교 가서 나를 약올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누나 화이팅!
사 학년은 사 년간을 함께 해서 더 추억이 많았을 텐데요. 한 명 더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졸업생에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무엇, 무엇인가요?
우리 학교 기둥이었던 육 학년 형 누나들 열 명이나 되는 형 누나들이 내년에 학교에 없다니 학교가 많이 허전할 것 같아요. 중학교 가서 새로운 친구들 많이 사귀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종종 학교도 놀러오세요.
졸업을 축하해요!
일 년 동안 배식해 부지런한 형 누나들 진심으로 고마워요. 내년에는 우리들이 배식해서 고생하지. 하지만 많이 먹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피구장인 형아들이 학교를 떠나면은 피구장은 누가 하나? 우리가 짱이 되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민주원이 떠나면은 말동무가 없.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민주원이 떠나면은 말동무가 없어지지. 민주원이 빈자리에 도경이가 전화가서 나는 신이 나지.
신이 나, 신이 나, 헤헤헤 신이 나.
육 학년이 떠나면은 다 모임을 진행하지. 저학년이 떠들면은 귀가 너무 아파. 하지만 우리들은 전혀 걱정 없지. 내가 더 시끄럽지. 야, 조용히 해!
이제서야 전학 와서 언니 오빠 모르는데 동영상을 찍으라니 진심으로 당황했죠. 내가 아는 다른 사람 타노스 한나 언니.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육 학년 졸업 축하해요. 얘만 살아있어요. 얘만 살아있어요.
학생들에게
어, 일단, 일단 학교, 중학교니까 아, 거의 교도소 같은 느낌. 이런 말이 있어. 아, 교복이라는 죄수복을 입고 그리고 학교라는 교도소에 갇혀서 공부하는 우리 중학생, 우리 졸업생들. 어, 일단 중학교니까 거의 기본적으로 구 교시까지 있으니까 어, 좀 열심히 공부하고 또 중간고사, 기말고사 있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 잘 보고 말해.
중학교에 가서 너희 잊지 않을게. 안녕, 추억의 친구들.
나처럼 너무 울지 않는 게 좋을 거야. 그러면 후회할 거야. 알겠지?
중학교에 잘 갈게.
안녕.
일, 하,
일 학년들아, 학교 나오는 것보다 연초 방학이 더 좋지?
연, 이,
이 학년들은 일 학년들보다 학교, 학교 더 좋지?
하,
그래도 연초 쉬는 날이 더 좋잖아, 알아.
연,
삼,
삼 학년들아, 할, 일단 할 말이 많은데
학,
학, 학년 올- 학생이잖아 일단. 그니까 연필 잡고 공부해.
연, 사,
사 학년들은 학교 이렇게 학년 올라가면은 오 학년 공부 힘들어.
학, 연,
연중에도 포기하지 마. 오,
오 학년에 학생인 니들 이제 여섯 명이라 부럽다.
학, 연,
열심히 해서 다들 친해지길.
육,
육 학년 정말 고생했고 중 학교 가서 공부 어렵다고 포기 no no해.
학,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수고했음.
년,
끝.
육 학년들 보거라. 우리가 초일 때 다 만난 것 같은데 벌써 육 학년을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어 뿔뿔이 흩어지는구나. 우리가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는 나중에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안녕!
전교생 애들을 보거라. 너희, 너희가 이제 컸구나. <laughs> 몸만 크지 말고 머리도 커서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이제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 무서운 내가 간다. 우리 나중에 커서 보자. 안녕.
선생님들은 받으십시오. 저희가 벌써 졸업을 하네요. 그동안 잘 가르쳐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했어요. 고스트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주셔서 행복했습니다. 가끔 놀러올게요.
용준쓰 선생님, 중요한 내용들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 때문에 힘드셨죠? 그래도 저희가 생각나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 중학교 가서도 모두 잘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웃어. 아니요.
아.
개그 개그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